안녕하세요. 보길교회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백삼십삼 편 묵상입니다. 여기서 형제란 혈연이나 혈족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신앙으로 연결된 공동체를 의미한다고 봅니다. 본시는 많은 학자들이 블레셋에 빼앗겼던 언약궤가 기럇여아림에 이십여 년이나 방치되었다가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옴으로 말미암아 그간 깨어졌던 선민의 연합이 회복된 기쁨을 노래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예배가 회복되었고 백성들이 진정한 연합을 이룰 수 있게 되었다는 데 진정한 의미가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민족이 하나로 연합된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며 은총인지 탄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른 사람과 함께 일을 하거나 관계를 맺는 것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신앙이 서로 다른 사람들 사이의 연합은 너무나 큰 위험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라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말씀 안에서 연합을 이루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의 모임인 교회는 마치 보배로운 기름이 아론의 머리를 타고 흘러 그의 몸을 덮듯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 덮여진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이며 우리의 모든 죄를 내려놓고 정결함을 입는 죄사함의 장소이며 성령의 강한 임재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정결케 되고 거룩한 힘과 능력을 부여받는 장소입니다. 이것이 상실된다면 아무리 좋은 복지사역, 문화사역, 구제사역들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곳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좋은 교회가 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해발 약 이천칠백 미터에 이르며 만년설로 뒤덮여 있는 헐몬산에서 만들어진 물들이 유유히 흘러 시온을 적시고 풍성케 하듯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통해 축복하시고 풍성케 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은혜와 은총을 성도들의 연합인 교회라는 통로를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은총과 은탱은 다시 우리를 통해 세상 사람들을 향해 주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들의 연합인 교회의 참 의미이며 교회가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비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만 믿으면 됐지 무슨 교회가 필요하냐는 말들을 곧잘 합니다. 교회는 비록 사람들이 모여 이룩한 인간의 공동체이지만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머리가 되셔서 이끌어 가시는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 생명이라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구원의 방주로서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기 전에 함께 모인 제자들을 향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본질적 이유이고 성도가 이 세상에서 감당해야 할 최대의 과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다윗이 말했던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에서 그 옷깃으로 흘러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과 같이 교회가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을 이 세상에 흘려내리는 거룩한 축복의 통로가 되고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거룩한 연합에 힘쓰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